나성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월 이십이일 금요일입니다. 다같이 새 찬송가 이백오십사 장 내 주의 보혈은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나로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살아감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못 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아멘. 지난해 삼월 씨에스 루이스 이후 최고의 기독교 변증가라 불리던 라비 제커라이어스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죽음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슬퍼했습니다. 그런데 그 슬픔이 채 가시기도 전에 라비 제커라이어스의 지속적인 성추행, 성폭력 사실이 폭로되었습니다. 관련 기사가 처음 나오기 시작했을 때 믿을 수 없었습니다. 음해 또는 모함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보다 더 구체적이고 확실한 증거들이 계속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여전히 이해되지 않지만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나 더 안타까운 현실은 우리가 이러한 사건에 더 이상 그렇게 놀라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너무나 많은 목회자 그리고 성직자들의 스캔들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현상은 교계를 넘어 사회 전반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올해 사월 칠일에는 대한민국에서 재보궐선거가 있습니다. 이 선거를 통해서 광역단체장인 서울시장과 부산시장을 새롭게 선출합니다. 서울과 부산은 아시다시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장 큰 도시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도시를 책임졌던 각 시장이 성추행 사건으로 인해 낙마했고 또 한 사람은 자살이라는 잘못된 길을 선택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한 단면입니다. 라비 제커라이어스 그리고 정치인들을 보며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비 제커라이어스에 대한 소식을 접했을 때 그가 쓴 주옥 같은 책들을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조금은 당혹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먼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오늘 우리는 어떠한 모습인가 질문해 보기 원합니다. 우리는 정말 거룩하게 구별되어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점검해 보기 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정말 그 사람들과는 다를까요? 물론 우리는 그 사람들과 같은 죄를 범하지는 않았습니다. 내가 가진 위력으로 다른 여성을 성추행하거나 또한 간음을 저지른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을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팔 절을 보시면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외적인 행동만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까지 지적하고 계십니다. 비록 외형적으로 다른 사람을 성추행하거나 혹은 간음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만약 다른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었다면 이미 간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욥과 같이 나는 내 눈과 약속하였고 절대로 처녀를 주목한 적 없다고 자신 있게 말씀하실 수 있으신가요? 내 마음이, 내 눈이 언제나 정결하고 거룩하며 범죄한 적 없다고 말씀하실 수 있으신가요? 아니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기세가 등등해서 예수님 앞으로 끌고 왔지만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는 예수님의 말씀 앞에 하나 둘 사라졌던 사람들과 그리 다를 바 없는 건 아닌가요? 오늘 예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모습을 정직하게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너무나 뿌리 깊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죄는 결코 외적인 행동의 문제만이 아니라 보다 더 깊은 우리의 마음의 문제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들은 죄인이라는 말을 듣기 싫어합니다. 나 같은 사람이 왜 죄인이냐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깊이 들여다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세상의 사람들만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청교도 신학자인 조엘 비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현대 교회를 보면 은혜와 사랑에 대한 책들은 홍수처럼 쏟아져 나오고 있지만 죄에 대해 상세하게 세부적으로 다룬 책은 거의 출판되고 있지 않다. 그렇습니다. 오늘날 교회에서도 더 이상 죄에 대해 깊이 있게 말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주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에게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라비 제컬라이어스와 또는 몇몇 정치인들의 문제이지 나는 전혀 상관없다고 말합니다. 한 사람의 남편 또는 아내로서 신실했고 누구보다 성실하고 정직하게 가정을 지켜왔다고 자부합니다. 물론 외적으로는 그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외적인 모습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도 늘 그렇게 정결하고 거룩하게 지켰을까요? 비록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비난받을 만한 행동을 한 적이 없다 해도 우리의 내면은 결코 그렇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는 보다 더 근본적인 우리의 마음의 문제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깊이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우리의 힘으로는 그 죄의 늪에서 나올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죄의 문제를 포기하고 적당하게 타협하며 살아갑니다. 나만 그런 건 아니고 세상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거지 뭐. 나 정도면 참 준수해 라고 스스로 위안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얼마나 미워하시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십구 절을 보시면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아멘. 예수님께서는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는 아주 극단적인 표현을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삼십 절에서 동일한 맥락으로 다시 한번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죄의 문제는 반드시 해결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다시 말해 그저 적당히 덮어두고 다 그렇고 그런 거라고 인생살이가 별 차이 없다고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성도 여러분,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누구도 뿌리 깊은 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영접해야 합니다.
물론 그 주님을 영접했다고 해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의 문제가 다 해결되었다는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우리 안에는 죄의 세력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와 싸워가야 합니다. 죄의 잔재와 죄의 세력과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우리의 의지와 결단만으로는 그러나 결코 싸워 이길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여 우리 안에 있는 죄와 싸워 승리하시는 나성한인교회 모든 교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참으로 음란합니다. 비정상적인 모습들이 마치 정상처럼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 음란한 세상에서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은 너무나 쉽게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 위대했던 신학의 거장도 비참하게 무너졌습니다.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당할 만큼 망가졌습니다. 자칫 내가 섰다고 생각될 때 누구라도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주 안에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서 우리가 마땅히 사랑해야 할 대상을 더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지금보다 내게 허락하신 배우자와 자녀, 형제와 이웃을 더 사랑해야 합니다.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사랑하는 나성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성령 충만하시고 마땅히 사랑해야 할 하나님과 가족과 형제와 이웃을 더 사랑하시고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세력과 싸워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는 음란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든 죄에 빠질 수 있을 만큼 연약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더 의지합니다. 성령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주님, 우리를 도우사 반드시 사랑해야 하는 하나님과 우리의 가족과 형제와 이웃을 더 사랑하게 하시고 우리가 반드시 미워해야 하는 것들을 더 미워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 앞에 서는 날까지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